자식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바쁘다는 짧은 대답만 돌아온다. 명절에도 잠깐 들렀다 가는 뒷모습을 보며 마음 한구석이 허전하다. 손주 얼굴 보기도 쉽지 않고 안부 묻는 전화 한 통도 귀해졌다. 자식은 부모의 소유가 아니라 하늘이 잠시 맡긴 인연이다. 그 말이 왜 이렇게 오늘따라 가슴 깊이 파고드는 걸까? 키우느라 온 마음을 쏟았는데 이제는 남이 된 것 같은 서운함. 그 마음을 정약용도 알고 있었다. 유배지에서 자식들과 떨어져 지내며 그는 수백 통의 편지를 썼다. 답장이 늦어질 때마다 마음은 무거워졌다. 자식들이 잘 지내는지 궁금했고 아버지를 잊지는 않았는지 걱정했다. 그러나 긴 세월 동안 그는 깨달았다. 자식을 향한 그리움은 부모의 몫이다. 하지만 그 그리움으로 자식을 묶어둘 수는 없다. 자식이 독립하는 것은 자연의 순리다. 부모 곁을 떠나 자기 삶을 사는 것이 성장이다. 그런데도 허전함은 남는다. 그것은 사랑했기 때문이고 여전히 사랑하기 때문이다. 서운함은 사실 사랑의 또 다른 얼굴이다. 미워서가 아니라 그리워서 느껴지는 아픔이다. 곁에 두고 싶은데 멀어지고 함께하고 싶은데 닿을 수 없을 때 그 간격이 부모 마음의 상처처럼 남는다. 정약용은 자식들에게 이렇게 썼다. 효도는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알고 있었다. 자식들도 각자의 삶을 살아가느라 바쁘다. 부모 마음을 다 헤아리기 어렵다. 그래서 그는 원망하지 않았다. 대신 자신의 마음을 다스렸다. 당신도 한때는 자식이었다. 부모님의 전화를 귀찮아했던 기억이 있고 집에 가는 발걸음이 무거웠던 날도 있었다. 바쁘다는 핑계로 생신을 잊은 적도 있고 안부 전화조차 하지 못했던 날들도 있었다. 그때는 알지 못했다. 부모님이 얼마나 기다렸는지, 얼마나 서운해했는지. 이제 부모가 되어 비로소 안다. 자식 목소리라도 한번 듣고 싶은 마음. 밥은 잘 챙겨 먹는지, 잠은 편히 자는지 궁금한 마음. 그저 눈을 마주치고 웃어보고 싶은 간절함. 이 모든 마음이 부모의 마음이다. 부모의 사랑은 자식에게로 흐르지만 자식의 마음은 언제나 미래를 향한다. 그것이 세상의 이치이고 거스를 수 없는 자연의 순서다. 자식이 부모보다 배우자를 먼저 챙기고 또 자기 아이들을 더 아끼는 일은 당연하다.
당신도 그렇게 했고 당신의 부모님도 마찬가지였다. 세대를 거쳐 이어지는 삶의 모습일 뿐이다. 그렇다고 허전함이 사라지지는 않는다. 머리로 이해한다고 해서 마음이 쉽게 달라지지는 않는다. 하지만 그 감정을 다스릴 수는 있다. 원망으로 키우는 대신 그리움으로 품을 수 있다. 정약용은 자식과의 거리를 인정했다. 사람 사이의 거리는 물리적 거리에 달린 것이 아니라고 했다. 가까이 있어도 마음은 멀 수 있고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음은 가까울 수 있다. 자주 만나지 못하더라도 서로를 생각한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자식이 연락하지 않는다고 서운해하기보다 부모가 먼저 안부를 전하면 된다. 기다리는 마음보다 다가가는 마음이 더 따뜻하다. 자식이 바쁘다면 짧은 문자 한 줄로도 충분하다. 밥은 잘 챙겨 먹는지, 건강은 괜찮은지, 보고 싶다는 마음을 전하는 말이면 된다. 그 짧은 말이 자식에게는 큰 힘이 된다. 정약용은 편지 끝에 늘 이렇게 적었다. 내가 잘 지내기만 하면 된다. 부모의 바람은 결국 하나이다. 바로 자식이 행복하게 사는 것이다. 그렇기에 더 많은 기대를 내려놓는 편이 좋다. 효도를 요구하지 않고 사랑을 확인받으려 하지 않아야 한다. 자식은 자기 방식대로 부모를 사랑한다. 비록 말로 표현하지 않더라도 그 마음속에는 부모가 깊이 자리한다. 힘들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은 부모다. 기쁜 일이 있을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도 부모다. 표현이 서툴 뿐 자식 마음에서 부모의 자리는 언제나 특별하다. 정약용은 이렇게 강조했다. 자식이 어릴 때는 가르쳐야 한다. 그러나 성인이 되면 믿고 지켜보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다. 어릴 때는 손을 잡아 이끌지만 다 자란 뒤에는 한 발 물러서 지켜본다. 그것이 부모의 역할이다. 이제는 놓아줄 때다. 자식의 선택을 믿고 그 길을 응원해야 한다. 불필요한 간섭은 줄이고 조언은 꼭 필요할 때만 건네야 한다. 자식이 물어올 때 답하고 도움이 필요할 때만 함께하면 충분하다. 그것이 성숙한 부모의 사랑이다. 거리는 두더라도 마음은 놓지 않고 곁에서 조용히 지켜보는 태도가 정약용이 전한 부모의 지혜다. 서운한 마음이 올라올 때도 생각을 달리할 수 있다. 자식이 연락하지 않는 것은 그만큼 잘 지내고 있다는 증거다. 부모를 찾지 않는 것은 스스로 해결할 힘이 생겼다는 의미다.
이 모습이 바로 부모가 바라던 삶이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도 자식을 원망하지 않았다. 오히려 자식들이 자신 때문에 상처받을까 걱정했다. 죄인의 자식이라는 낙인 때문에 힘들어할까 안타까워했다. 그래서 더 많이 격려했고 더 많이 응원했다. 자식이 잘 되는 일은 곧 부모의 기쁨이다. 그 안에 부모의 진심이 담겨 있다. 자식이 제 삶을 충실히 살아간다면 그것만으로도 감사하다. 그러나 감사의 마음과는 별개로 세월이 흐를수록 부모의 하루에는 빈 시간이 늘어난다. 자식이 자기 삶을 살아가는 동안 부모의 마음에는 외로움이 깊어진다. 배우자가 먼저 떠나고 친구들도 하나둘 곁을 떠난다. 그럴 때 자식이 그리워지는 건 당연하다. 그러나 그 외로움을 자식에게 기대는 순간 관계는 무거워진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외로움을 스스로 감당하며 마음을 단단히 다져갔다. 자식에게 기댈수록 자식은 멀어진다. 부담을 느끼고 피하게 된다. 결국 그 길은 자식을 더 멀리 밀어내는 길이다. 대신 자신만의 삶을 가꿔야 한다. 책을 읽고 산책을 하며 취미를 즐기는 삶이 필요하다. 친구를 만나고 이웃과 소통하며 하루를 채우면 된다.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는 독립적인 삶. 그 안에 노년의 품위가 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도 글을 쓰고 제자를 가르쳤다. 농사를 지으며 이웃과 어울렸다. 자식을 그리워하면서도 자신의 길을 걸었다. 그 과정에서 그는 더 단단해졌다. 자식과의 관계도 다르지 않다. 적당한 거리가 관계를 건강하게 만든다. 너무 가까우면 부딪히고 너무 멀면 소원해진다. 서로를 존중하는 거리가 가장 아름답다. 부모 자식 간에도 예의가 있어야 한다. 정약용의 이 말은 지금도 힘이 있다. 자식이라고 모든 걸 이해해 줄 수는 없다. 부모라고 모든 걸 요구할 권리도 없다. 서운함은 기대에서 시작된다. 자식이 이만큼은 해주리라 바라는 생각과 이 정도는 알아주리라 여기는 마음 때문이다. 그 바람이 채워지지 않을 때 서운함은 더 깊어진다. 정약용은 기대를 줄일 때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했다. 자식에게 바라는 마음을 덜어낼수록 한결 가벼워진다. 그럴 때 작은 일에도 마음은 감사로 채워진다.
일 년에 한 번 얼굴을 보는 날이면 그 자체로 감사하다. 가끔 울리는 전화 한 통에도 마음이 따뜻해진다. 명절에 잠시 들러주기만 해도 반가움이 크다. 손주 사진 한 장에도 미소가 번진다. 기대를 낮추면 매 순간이 선물이 된다. 정약용은 자식을 두는 일을 인생의 큰 복으로 여겼다. 자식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했다. 비록 자주 만나지 못해도 어딘가에서 잘 살아간다는 소식만으로도 위안이 되었다. 집이 조용해지고 마음이 허전해지는 때가 있다. 자식이 떠난 뒤 찾아오는 고요함은 깊은 빈자리로 남는다. 그러나 정약용은 그 자리를 허무로 보지 않았다. 비어있는 만큼 새로운 삶이 들어설 여지가 있다고 여겼다. 자식이 차지했던 시간과 마음의 공간은 이제 부모 자신을 위해 쓰여야 한다. 멈춰두었던 꿈을 다시 펼치고 미뤄두었던 일을 새롭게 시작하는 순간이다. 인생의 두 번째 막은 거기서 열린다. 세월이 흐르면 자식도 알게 된다. 부모의 사랑이 얼마나 깊었는지, 부모의 기다림이 얼마나 길었는지. 그 깨달음은 부모가 되어봐야 비로소 다가온다. 그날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 서운함을 품지 않고 원망을 쌓지 않는 자세가 필요하다. 언젠가는 자식이 먼저 다가올 날이 온다. 그날을 위해 부모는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한다. 정약용은 말했다. 자식에게 남겨야 할 것은 물질이 아니다. 올바른 삶과 사랑이다. 재산보다 더 값진 것은 따뜻한 기억과 든든한 마음이다. 그게 자식에게 전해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이다. 사랑했던 시간은 사라지지 않는다. 자식 마음속에도 부모와의 추억은 고스란히 남아있다. 표현하지 못할 뿐 잊은 일은 아니다. 그 사랑은 언젠가 다시 돌아온다. 서운함이 밀려올 때는 다르게 해석할 수 있다. 자식이 잘 살아가고 있기에 연락할 겨를이 없는 것이다. 부모가 건강하기에 안심하고 자기 일에 열중하는 것이다. 좋은 쪽으로 바라보면 마음은 한결 가벼워진다. 마음은 생각을 따른다. 부정적으로 해석하면 마음도 어두워진다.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마음도 밝아진다. 같은 상황도 시선에 따라 달라진다. 사랑은 기다림이다. 부모의 사랑은 끝없는 기다림이다. 자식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연락하기를 기다린다.
그 기다림 자체가 사랑이다. 그러나 기다림이 집착이 되어서는 안 된다. 자연스러운 기다림, 편안한 기다림이 되어야 한다. 언젠가는 오리라는 믿음이 여유를 만든다. 그런 마음이 건강한 부모의 자세다. 자식에게 서운한 마음이 드는 이유는 여전히 사랑하기 때문이다. 사랑하지 않는다면 서운함도 없다. 그래서 서운함은 때로 감사의 또 다른 이름이 된다. 사랑할 자식이 있고 그리워할 대상이 있다는 사실은 축복이다. 그것만으로도 삶은 충분히 행복하다. 많은 이들이 그마저도 누리지 못한다. 이런 마음가짐이 정약용이 전한 부모의 지혜다. 사랑은 그대로 간직하고 서운함만 가볍게 내려놓는 지혜다. 쉽지 않은 길이지만 걸어갈 수 있는 길이다. 부모는 이미 충분히 현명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이제는 지혜를 삶으로 지켜내야 한다. 그날까지는 마음과 몸을 잘 지켜내야 한다. 안부를 먼저 전하더라도 답장을 재촉하지 않는 여유가 필요하다. 그리움이 있더라도 표현을 절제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도움을 건네더라도 간섭으로 흐르지 않는 균형이 중요하다. 이렇게 작은 실천이 쌓이면 큰 변화를 만든다. 자식과의 거리는 차츰 가까워지고 부모의 마음은 점점 편안해진다. 무엇보다도 부모 자신이 한결 더 자유로워진다. 그렇게 살아온 시간들은 결코 헛되지 않았다. 당신은 충분히 좋은 부모입니다. 최선을 다해 자식을 키워냈고 사랑을 아낌없이 주었습니다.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살아도 괜찮습니다. 자식에게 서운한 마음이 들 때마다 이 이야기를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잠시 숨을 고르며 마음을 다스리다 보면 분명 조금씩 달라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비슷한 마음을 가진 분들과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서운함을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신다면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당신의 노년이 아름답고 평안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